mark 결혼할 거죠?
네, 나중에 해야죠.
나중에 결혼할 거죠?
네.
그 여자친구 이제 아내가 될 분의 여동생을 뭐라고 할까요?
그냥 이름 부른 거 아니에요? <laughs>
이름을 부른다? 아닙니다. mark 결혼할 거죠?
네, 나중에 해야죠.
나중에 결혼할 거죠?
네.
그 여자친구 이제 아내가 될 분의 여동생을 뭐라고 할까요?
그냥 이름 부른 거 아니에요? <laughs>
이름을 부른다? 아닙니다. mark 결혼할 거죠?
네, 나중에 해야죠.
나중에 결혼할 거죠?
네.
그 여자친구 이제 아내가 될 분의 여동생을 뭐라고 할까요?
그냥 이름 부른 거 아니에요? <laughs>
이름을 부른다? 아닙니다.